고구마를 너무 늦게 캐가지고 올해. 근데 이게 엄청 커. 알이 작년보다.
여기 안에가 파먹했죠. 갈라졌잖아. 와, 우와!
와, 제대로 컸다 이번에. 근데 그거 호미로 하는 게 나, 나을 것 같아요.
어, 그럼. 아니, 손으로도 되길래. 애들 관심 갖는다.
어, 자기들이 많이 먹어본 맛이 땅에서 나왔거든요.
난 호미 살인마다. 하하. 고구마 살인마.
꽃봉이 관심. <laughs> 어, 고구마 되게 잘 됐다 올해.
그냥 늦게 캐서 맛이 덜할 수도 있어.
아, 늦게 캐면 맛이 덜한가?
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? 대봐봐.
어?
무다리가
와, 왕건이.
진짜 왕건이들이. <gasps> 어, 이거 좀 맛이 없을 것 같아.
<laughs>
이렇게 큰 거는 근데.
진짜 크다 근데.
그치?
아니야, 맛있어.
오이씨, 저... 난 저렇게 큰 고구마 처음 봤어.
깜봉이 이제 고구마 먹는 거 고수야. <laughs> 봉두도. <laughs>
왜 이제 무섭나요?
삽을 한번 뒤집어 볼게.
응? 옆에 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
<laughs> 고구마 먹는 고라니. <laughs> 봉순아, 맛있어? 아니, 고구마 딱 한쪽 발로 딱 잡고 딱 야무지게 먹어. <laughs> 최대한 흙 털어 지금 얘는 진짜. 그리고 먹어. <laughs>
아, 깜봉! 너 틀에 가면 어떡해!
먹으라고요. 느티는 고구마 못 먹지요? 아, 일로 와서 먹는 거야 저거. 빨리 와. 꼬봉이 저거 고구마 먹을 줄 알아야 돼. 가자. 가자. 고구마 먹을 줄 알아야 돼. 그거 먹으러 와. 어.
얘 뭔가 심상치가 않아. 나 너무 두려워.
<laughs> 호박.
아이, 뭐야 이게! 깜봉아!
<laughs> 그거
근데 이런 고구마 처음 봤어! 이 실화야? 아니, 아니 나 진짜 이런 고구마 처음 봤다니까?
깜봉이 깜봉이 얼굴보다 커.
이거 봐봐, 다른 고구마랑 비교해봐.
야금야금 저 어디서 자꾸 뭐 뜯어먹는 소리 나냐.
<laughs> 어이. <laughs>
고구마 마탕이나 해먹던지.
어, 그래, 할 거 많지. 간식 만들어줘도 되지. 안 달면 뭐.